안녕하십니까. 테슬라는 형한테 물어봐 태형입니다. 오늘은 조금 달갑지만은 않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최근에 화면 꺼짐 현상으로 테슬라에게 살짝 실망을 했었는데요. 오늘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업그레이드 유료화에 대한 이메일이 왔네요. 내용인즉 모델 쓰리 가속 부스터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이천 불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. 가속 부스터란 현재 사 점 사 초 제로백에서 삼 점 구 초 제로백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의 정말 엄청난 강점 중 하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powertrain의 전비와 성능이 향상되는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것이 무료가 아닌 유료로 전환이 되네요. 정말 더 놀라운 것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제로백 성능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추가적으로 돈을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정말 테슬라는 마구마구 퍼주네요. 이놈의 방정맞은 입이 화를 불러왔나 봅니다. 혹시 일론 머스크 형님이 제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?
이 뭔 개소리!
뭐 어쨌든 이런 종류의 엄청난 업데이트는 유료화 되는 게 당연한 것이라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근데 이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 모델 쓰리 차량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제로백이 이미 사 초 초반대를 찍고 있거든요.
자, 시작합니다.
이미 업그레이드 된 차량을 다운그레이드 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반가운 소식이 아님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또 한 가지 추가적으로 돈을 내야 되는 것은 바로 프리미엄 네트워크 커넥션입니다. 저는 그동안 구글맵, 음악 스트리밍, 비디오 스트리밍 이 모든 것이 무료인 줄 알았는데 첫 일 년 동안만 무료인 걸 이제서야 알았네요. 프리미엄 네트워크 커넥션을 계속해서 이용하시려면 매달 구 점 구구 불을 내셔야 됩니다. 프리미엄 네트워크 커넥션을 구독하지 않으시면 앞으로 한국의 티맵과 같이 도로 상황에 맞춰 내비게이션 경로를 탐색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요. 또한 위성사진을 기반으로 한 내비게이션 맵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. 게다가 추가적으로 음악, 비디오 스트리밍, 그리고 노래방 기능, 또한 웹브라우저 서핑 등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은 꼭 필요한 것이 아니니 괜찮지만 도로 상황에 따라서 내비게이션 경로를 탐색하는 게 안 된다고 하니 이제 테슬라 내비게이션은 쓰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는 아니고요.
내가 애진작에 티팩되는 내비로 바꾸라 그랬냐 안 그랬냐? 응? 그게 실시간 교통안내 얼마나 빠른 것인데.
제 핸드폰으로 tethering을 해서 위의 기능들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현재 엘티이가 connection이 되어 있는데요. 제가 만약에 프리미엄 커넥티비티를 어, 구독을 안 하게 되면은 저 연결이 끊어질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핸드폰에 가셔서 그 핫스팟에서 모바일 핫스팟을 트시면 됩니다. 네, 트시면요. 이제 요 엘티이를 클릭을 하시고 와이파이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와이파이를 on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와이파이를 설, 어, search하게 되고요. 여기서 제 와이파이가 아마 뭐였지? 아, 여기 있다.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를 넣고 confirm을 하면은 이제 엘티이가 아니라 이제 제 핸드폰을 통해서 이제 인터넷에 연결이 된 겁니다. 물론 제 핸드폰은 엘티이 어, 네트워크에 연결이 돼 있는 거죠. 근데 제 모델 쓰리 차량은 제 핸드폰에 연동이 돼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고요. 그 말인즉 어, 테슬라 모델 쓰리, 테슬라 차량들이 지원하는 뭐 교통 상황을 인식해서 내비게이션 경로를 탐색하는 것, 그리고 음악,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, 그리고 위성 사진을 보여주는 내비게이션 시스템, 이 모든 것이 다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. 그래서 굳이 프리미엄 connectivity를 어, 굳이 구독하실 필요는 없, 없을 것 같아요. 그죠? 한 달에 십 불인데 물론 그 무제한입니다. 무제한 connection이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 핸드폰 플랜이 무제한 데이터가 아니신 분이시라면은 한 달에 십 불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최소한 내비게이션 map은 공짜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으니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. 참고로 비엠더블유의 경우 이 년 업데이트 시 백오 불을 추가로 내야지 내비게이션 map이 업데이트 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e, myself, and I, at least give it a try. Oh.